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직접 볼펜을 리뷰해보는 영상을 촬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까지 연필이나 샤프와 같은 필기구는 많이 사용하지 않고 볼펜만 주로 사용하다 보니까 애용하는 볼펜이 있고 잘 손이 가지 않는 볼펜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기준으로 잘 사용하게 되는 볼펜을 추천해드리고 안 쓰는 볼펜을 왜 안 쓰게 되는지 그 이유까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사실 볼펜은 사람마다 취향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만든 영상에 의견에 동의하지 않는 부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제가 여러 가지 볼펜을 직접 써보고 장단점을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첫 번째로 써볼 친구는 모나미 볼펜이에요. 모나미의 에프엑스 일오삼 에프엑스 일오삼 한번 써볼게요. 모나미의 에프엑스 일오삼 제품은 아마 가격도 제트스트림과 비교해서 저렴한 편이었을 것 같아요. 얘는 영 점 오라서 얇게 필기를 잘 할 수 있는데 이어지는 느낌보다는 딱딱 끊어져서 우리 그 필기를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고요. 어, 필기감은 좋고 필기할 때 잉크 번짐이나 아니면 똥 같은 것들이 묻어나지 않아서 엄청 좋아요. 바로 마르고 그립감도 되게 좋아서 오랫동안 공부하는 학생들이 사용하기에 좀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제가 엄청 많이 쟁여놨던 제트스트림 제품인데요. 제트스트림 일공일입니다. 일 점 영이고요. 자, 한번 써봤는데요. 어, 일 점 영이라서 굵은 느낌으로 아주 잘 이어지고요. 부드러워요. 일단 필기감은 좀 부드럽게 써지는 편이고, 제가 이 볼펜을 좋아했던 이유는 많은 글을 필기를 해야 될 때 부드럽게 쓱쓱쓱쓱 잘 써져가지고 긴 글을 바로바로 써내려가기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볼펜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 진짜 엄청 많이 사놨었어요. 그래서 그 리필용도 엄청 많고, 그래서 교체해서 리필해서 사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일 점 영이 제일 좋더라고요. 저는 이 부드럽게 써지는 필기감이 너무 좋아서 이거를 사용했고, 무게감도 별로 무겁지가 않아요. 좀 안정감 있게 글을 쓸 수 있는 그런 필기감인 것 같고, 그래서 저는 되게 좋아하는 볼펜이에요.
다음 볼펜도 제트스트림 건데요. 이번에는 영 점 칠이고 아까랑은 외형적인 디자인이 좀 달라요. 좀 가벼워 보이죠? 실제로 엄청 가벼워, 가볍고 좀 잘 써진다고 유명한 볼펜이기도 하죠. 자, 이런 식으로 지금까지 쓴 세 개 볼펜 다 잉크 번짐이 하나도 없고요. 얘는 아까보다는 영 점 칠이라서 좀 얇은 느낌이고 좀 시원시원하게 쓸 수 있는 그런 필기감을 가지고 있어요. 가벼워서 오랫동안 쓰기도 편하고요. 잉크 번짐도 없고 되게 무난하다. 너무 좋아요. 음, 너무 좋고 얘랑 얘랑 그래서 저는 진짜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얘네 둘에 비해서 얘도 진짜 뒤처지지 않았던 것 같아요. 엄청 가볍게 써지고 가성비로 많이 쟁여놓기 좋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이 친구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다음은 사라사 볼펜인데요. 사라사의 영 점 삼팔 볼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라사예요. 어, 사라사 영 점 팔 이 볼펜도 어, 뚝뚝 끊어지듯이 써지는 볼펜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트스트림 위에 두 개 볼펜은 부드럽게 써지다 보니까 막힘없이 술술 써 내려가지만 글씨체가 좀 나중에 가면 이상해질 수도 있고 뭔가 대충 쓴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 수가 있고, 또 반면에는 시원시원한 글씨를 쓰는 사람들한테는 제트스트림이 좋을 것 같거든요. 근데 또박또박 글씨를 한자 한자 바르게 쓰고 싶은 사람들한테는 이런 사라사 같은 볼펜처럼 뚝뚝 끊기는 그런 볼펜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지금 바로바로 글자가 이어지지 않고 뚝뚝 끊기죠. 그래서 이제 획을 그릴 때마다 좀 부드럽게 이어지는 느낌이 없어서 또박또박 한 글자씩 쓰는 걸 좋아한다 하면 이 사라사 볼펜이 좋을 것 같아요. 영 점 삼팔인데도 지금 그렇게 얇다고 생각이 되지 않는 굵기네요. 필기감도 좋고, 어, 가벼워요. 가벼워서 오랫동안 쓰기에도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잉크 번짐도 없고요. 다음은 에미크로의 이지볼 영 점 칠입니다.
에미크로의 영 점 칠 볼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아마 가벼움을 중점적으로 해서 제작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영 점 칠인데도 불구하고 엄청 가벼워요. 지금 제트스트림 일 점 영 친구랑 비교했을 때 엄청 무게감이 느껴지거든요. 제트스트림 거가. 그래서 어, 다른 거랑 비교했을 때도 이 이지볼, 이 볼펜이 엄청 가벼워요. 그래서 가벼우니까 쉽게 써진다는 느낌의 이지볼이 아닌가 혼자 생각을 해보는데요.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은 잉크의 진하기가 다른 볼펜들에 비해서 조금 아쉽다. 왜냐면 좀 회색처럼 보일 정도? 아니면 잉크가 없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얇게 써졌어요. 하지만 보면 잉크가 이렇게 많더라고요. 제가 아마 다이소에서 구매한 제품 같은데 가성비로 쓰기 좋을 것 같아요. 여러 개 묶음으로 아마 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런 볼펜은 그 필기감이나 어, 아니면 글씨가 예쁘게 써지는 건 상관없고 그냥 일단 써지고 가벼우면 좋다. 가볍고 오래 쓸 수 있고 메모용으로 사용하기 좋, 좋으면 어, 장땡이다. 이러면 이런 볼펜을 여러 개 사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볍게 써지는 게 장점이지만 잉크가 잘 보이지 않는다. 회색깔로 보이는 게 좀 아쉽고, 근데 부드러워요. 필기감은 엄청 부드럽게 써지는 그런 볼펜입니다. 다음 볼펜은 신지의 애터미 영 점 칠 볼펜입니다. 도 부드럽게 써지는 볼펜에 속해요. 그리고 그립감도 너무 좋고 가벼워요. 이 친구도 아마 일본 제품인 것 같습니다. 영 점 칠이고 잉크도 너무 잘 나오고요. 가성비 있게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 이 영 점 칠 너무 가볍고 좋아서 이것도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립감도 너무 좋고 단점은 없는 것 같아요. 다음, 다음은 동아의 큐스틱 영 점 오입니다. 젤 느낌의 볼펜이라서 살짝 이렇게 번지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바로 마르나 봐요. 그래서 번짐도 하나도 없고요. 지금까지 썼던 볼펜들 중에서 잉크 선명도가 제일 강한 것 같아요. 가장 뚜렷하게 검정색이다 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는 볼펜이고요. 영 점 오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얇거나 뭐 엄청 두껍거나 그런 느낌 없이 딱 영 점 오다 라는 굵기를 보여주고 있고 번짐도 하나도 없고 지금 네, 좋습니다. 이렇게 뚜껑으로 여닫는 형태가 불편할 수는 있겠지만 잉크 선명도가 너무 좋고 너무 좋고 국산이라는 점이 장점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뚜껑으로 여는 형식이다 보니까 좀 불편하고 귀찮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 뚜껑은 잘 잃어버리는 편이어서, 그리고 이렇게 좀 뭉툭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오래 잡고 있으면 피로해질 수도 있지 않을까. 오래 잡고 있기에는 좀 더 그립감 같은 거는 다른 볼펜을 쓰는 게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지만 제일 진하게 보인다라는 점, 이게 정말 좀 장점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 모나미 제품이에요. 모나미 에프엑스 제타 제품입니다. 에프엑스 제타입니다. 에프엑스 제타 제품이고요. 어, 이거는 살짝 잉크 번짐이 있었어요. 잉크똥이 있다고 하나요? 잉크똥이 아주 살짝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모나미 에프엑스 일오삼에 비해서 얘는 부드럽게 써지는 필기감이 특징이네요. 아까 에프엑스 일오삼은 또박또박 한 글자씩 써진다는 점이, 좀 글자가 끊어지게 써진다는 점이 특징이었는데 얘는 부드럽게 써지는 그런 필기감이 좀 마음에 들어서 오랫동안 글을 쓰면 좋을 것 같고요. 필기감도 좋고 그립감도 좋고 다 좋은데 약간 잉크에 그 마르기 전에 똥이 생긴다. 그래서 똥을 이렇게 손으로 문대면 좀 번지는 경향이 있다라는 점이 살짝 아쉽지만 다른 건 다 좋네요. 국산이라는 점이 가장 좋지 않나. 저는 국산 볼펜을 좋아하기도 하거든요. 젤펜을 한번 사용해 볼까요? 그, 그림 제트, 그림 제트 영 점 삼팔.
네, 그림젯 영 점 삼팔 한번 써봤는데요. 영 점 삼팔이라는 이 얇기가 글자를 제일 예쁘게 쓸 수 있는 굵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젤펜인데도 이렇게 번짐이 그렇게 없어요. 그 점이 가장 좋은 것 같고 제 생각에는 글씨가 진짜 또박또박 잘 써지는 것 같아요. 이게 이어지는 느낌은 없는데 끊어지는 느낌이 있다 보니까 글씨가 가장 또박또박 잘 써지는 것 같은데요. 지금까지 있었던 볼펜들 다 좋았지만 이 그림젯 영 점 삼팔 젤펜 made in China 제품이 글자가 또박또박 잘 써지고 번짐도 없고 가장 깔끔하게 보이는 볼펜이네요. 그래서 좀 마음에 듭니다. 다음은 초프트, 이게 아마 다이소에서 구매한 것 같아요. 영 점 칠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제품 다이소에서 아마 구매했던 것 같은데요. 그 다이소에서 여러 개 묶어서 파는 거 있죠. 그래서 엄청 구입을 저렴하게 했었는데 너무너무 부드럽고 웬만하게 글씨체 예쁘지 않아도 상관없는데 부드럽고 가볍고 잘 써지면 장땡이다 이런 분들은 진짜 다이소에서 구매하시는 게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보면은 너무 글씨가 부드럽게 잘 써졌어요. 이렇게 보면은 막힘없이 술술 써내려가는 필기감이 장점이고 너무너무 가격이 저렴하고 그 이거는 진짜 여러 개를 묶어서 파니까 정말 가성비 넘치게 잘 사고 많이 썼던 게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요 볼펜, 이렇게 생긴 볼펜 있으면 다이소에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리뷰해볼 볼펜은 제브라의 블렌이라는 볼펜입니다. 블렌입니다. 블렌이고 얘는 영 점 오입니다.
근데 블렌이라는 제품은 이렇게 영 점 오라서 얇은 굵기로 써내려갈 수 있고요. 부드러움과 딱딱함 그 중간에 있는 필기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좀 뭉툭한 디자인이라서 이렇게 쥐는 게 좀 피로감이 느껴질 수 있다라는 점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야-, 두꺼운 것보다는 살짝 얇게 빠지는 볼펜들을 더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그렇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잉크는 좀 진하지 않고 눈이 안 아프다. 하지만 좀 선명한 걸 원하면 아쉬울 수는 있다. 그럼 더 굵은 걸 선택하면 되니까. 네, 여기까지 제가 열 가지를 한번 써보았어요. 이렇게 열 가지를 써보았는데요. 다시 한번 복습을 한번 해볼까요? <laughs> 모나미의 에프 엑스 일오삼. 자, 다시 일 번부터 돌아와서 어땠는지 다시 생각해 볼게요. 모나미 글씨. 자, 어, 모나미의 이 볼펜은 너무 부드럽고 단점은 진짜 없었어요. 사실 국산이라서 좀 해외 브랜드 거보다 저렴할 것 같기도 하고 국산 제품이라서 더 애정이 가는 건 사실입니다. 글씨. 이런 식으로 제트스트림 것도 한번 다시 써볼게요. 제트스트림 일 점 영은 제가 정말 정말 많이 사가지고 쟁여놓기도 정말 많이 쟁여놓은 제품인데 이렇게 뚜껑으로 되어 있는 디자인이었어요. 그것 빼고는 정말 좋은데, 네, 제트스트림 일 점 영. 이게 제가 또 확실한 걸 좋아하는 성격이다 보니까 글자를 쓸 때도 볼펜이 잉크가 확실하게 나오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트스트림 백일 일 점 영 같은 경우에는 굵기가 두꺼워서 또 잉크가 너무 잘 빠지고 잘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확실한 존재감을 보여주는 글씨입니다. 시원시원하게 글씨를 쓰고 싶어하는 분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고요. 영 점 칠 한번 써볼게요. 영 점 칠, 영 점 칠, 제트스트림 영 점 칠. 네, 너무 부드럽게 잘 써지고요. 막힘 없어요. 제트스트림 볼펜은 지금 이 두 가지 제품은 둘 다 너무 부드럽게 막힘없이 술술 써져서 필기감이 부드럽다라는 점이 특징이고요. 글씨를 오래 쓰거나 많이 쓰는 사람들한테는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사라사 볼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라사도 되게 유명하죠. 그래서 한때 사라사 볼펜을 많이 사기도 했었어요. 사라사 볼펜은 일단 디자인적으로는 여기에 반짝반짝 이런 식으로 로고를 칵 박아놨네요. 써볼게요. 사라사, 사라사를 사라사, 사라사를 사라사. 어, 약간 번짐이 있네.
약간의 번짐이 있습니다. 사라사도 마찬가지로 부드럽게 써지긴 한데 이 정도 번짐은 뭐 깔끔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사라사는 글씨체가 좀 깔끔하게 보이는 걸 좋아하면 좋을 것 같은 좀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가진 그런 볼펜이었어요. 그 다음에 에미크롬 한번 해볼까요? 이게 아마 다이소에서 묶음으로 팔았던 것 같은 이지볼 영 점 칠이었죠. 네, 이거는 가성비 볼펜이죠. 가성비 볼펜이라고 말씀드렸었고, 그 다음에 애터미 제품을 써볼게요. 신지의 애터미입니다. 이거는 좀 글씨체를 부드럽게 쓰면서 깔끔하게 쓰면서 좀 정갈한 느낌으로 쓰기 딱 좋은 것 같은데요. 너무 부드럽지는 않아서 또 정갈한 느낌으로 쓰기 좋은 것 같은 신지 애터미, 정말 마음에 드는 볼펜이에요. 다음으로 큐 스틱 써볼게요. 큐 스틱도 이렇게 뚜껑으로 열고 닫는 거였죠? 젤 볼펜이지만 잉크 번짐이 없어요. 그래서 참 잉크 번짐이 없어서 깔끔하게 쓰기 좋았습니다. 다음은 에프엑스제타입니다. 에프엑스제타 볼펜, 이건 제트스트림과 거의 비슷한 부드러움을 자랑하는 것 같아요. 좀 글씨체도 약간 좀 비슷한 느낌을 구현하게끔 볼펜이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림젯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약간, 어, 얇기가 얇고 조금 깔끔하게 써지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 다음은 다이소에서 산 삼색 볼펜이죠. 어, 너무 부드럽고 잘 써져요. 정말 가성비 갑입니다. 가성비 갑이지만 이런 식으로 볼펜 똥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 하지만 그런 거는 이해할 수 있다. 볼펜 똥이 나올 수 있다는 그런 사실. 다음 마지막으로 블렌이었죠. 블렌 영 점 오.
잘 써져요. 부드러워요. 하지만 너무 두꺼워요. 두꺼워서 개인적으로 취향에 맞진 않는다. 여기까지 열 가지를 한번 제가 써봤어요. 그래서 사실 제가 진짜 마음에 들고 많이 썼던 볼펜은 제트스트림 백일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이 볼펜만 정말 정말 많은데 사실 요즘 좀 취향이 바뀌었어요. 어, 원래는 이렇게 확실하게 나오는 볼펜을 너무 좋아하고 부드럽고 빨리 쓰는 걸 좋아했어요. 그런 사람들한테는 저처럼 백일 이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빨리 쓰는 걸 좋아하고 빨리 써야 할 게 많고 그리고 확실하게 글자를 보여줘야 될 때, 이럴 때 제트스트림 일 점 영 얘를 너무너무너무 추천할게요. 하지만 요즘에는 좀 제가 이렇게 글씨가 너무 선명한 게 부담스럽더라고요. 어느 순간부터. 그래서 조금 제 원픽을 다시 바꿔보자 한다면 오늘 <laughs> 정말 있는지도 몰랐던 볼펜인 신지 애터미 얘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사실, 사실 너무 좋고요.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가격도 조금 더 저렴하게 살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얘를 한번 좀 기간을 두고 더 많이 애용해 보려고 합니다. 신지 애터미가 오늘 제가 마음에 든 원픽이었고요. 다른 볼펜들도 다 너무 좋았어요. 하지만 오늘은 신지 애터미 볼펜이 제일 마음에 드는 볼펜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리고 뭐 제트스트림이야 워낙 유명하니까 다들 좋은 거 아시니까. 그런데 이 국산 우리 국내 브랜드인 모나미와 동아 큐스틱이 너무 괜찮더라고요. 생각보다 너무너무 괜찮아서 원래도 좋은 거 알고 있었지만 제트스트림 못지않게 너무 좋았다. 이거를 말해주고 싶어요. 그래서 가성비 좀 있게 국내 제품이니까 또 애국심을 가지고 구매하고 싶으시다 하면은 이 세 가지 볼펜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부드럽게 써지기, 써지는 것도 있고 좀 또박또박 깔끔하게 정갈하게 글씨를 써지는 볼펜도 있고요. 그래서 동아 큐스틱, 에프엑스 일오삼, 에프엑스 제타 이 세 가지 볼펜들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많이 쓰려고 해요. 뭐 다이소에서 우리 나온 이 볼펜들도 사실 너무 가성비가 좋으니까 제가 막 글씨를 누군가에게 보여줘야 되는 순간이 아니면 웬만하면 이렇게 싼 가성비 좋은 볼펜을 쓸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제가 열 가지의 우리 볼펜들 <laughs> 제가 리뷰를 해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오늘 제 원픽을 다시 선정할 수 있어서 참 좋았어요. 자, 마지막으로 필기 이렇게 한 거 보여드릴게요.
참, 영어로 쓸 때랑 한국말로 쓸 때 느낌이 또 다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직접 하나 정도는 사용해서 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한글이나 영어 둘 다 어, 신지 애터미 제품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제트스트림 제품, 국내 제품 너무 좋고요. 다 좋긴 했습니다. 추천 영상 끝내보도록 할게요.